안녕하세요. 지식농부 박경옥입니다. 저는 OK지식나눔연구소 대표로서 1인 지식기업 창업에 대해서 서울과 경기도 여러 곳에서 강의를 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여러분의 지식과 경험, 노하우, 기술을 1인 지식기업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경험이 컨텐츠가 될 수 있고 1인 지식기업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퇴직 후 어떤 일을 하기에는 참 어렵죠. 그리고 이력서를 내면 나이가 장애가 되는 어이없는 현실이 기다리고 있죠. 그런데 잘 모르는 곳에 투자를 하면은 실패하기 쉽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분야로 1인 지식기업을 창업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이 강의를 들으실 분은 어떤 분들이 들으면 좋을까요? 네, 이미 퇴직하신 분, 그리고 퇴직 예정자, 네, 그리고 경력 단절 여성으로 답답하신 분, 네, 그리고 1인 지식기업을 정말 창업하고 싶은 분에게 추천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살아가는 여러 경험들이 충분히 1인 지식기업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이번 1인 지식기업 창업에 대한 강의를 들으시면 분명히 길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미래를 응원합니다.